지금부터 이 장은 정치에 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역경에서는 정치를 동인우야라고 했습니다. 동인이라 하면 정치를 말하는데 옛날 같으면 동지인 말이에요. 우리가 흔히들 정치하는 사람들은 뭐 턱도 아닌 사람 보고 아, 김동지 이래서 하거든. 나도 이 성이 서가라서 어떤 그 국회의원 출마한 사람이 서동지 오래간만이다. 내가 언제지 동지지 하는 생각을 사실은 했다고. 근데 정치는 첫째 동인우야라 했거든요. 야에서 시작한다. 야에서 시작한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한다. 첫째, 정치적 기반이 아무것도 없는 것도 시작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야당에서 시작한다. 야당에서 시작해서 뒤에 여당으로 가면 또 되고, 또 야당으로 가다가 또 여당으로 가는데 처음 스타트는 야당에서 시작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만이 될 것이다. 여당은요, 잘 안 받아줘. 다 의심을 해. 저기 뭐 얻어먹을 게 있을까 싶어서 이어 붙었지. 옛날에는요, 지금 민주당이 득세를 못하고 있을 당시에는 그 민주당 당원으로 가입도 잘 안 했어. 근데 요새는 좀 배를 내밀어. 어? 옛날에는 지금 국민의힘이 옛날에는 그 보수 정권 아닙니까? 그게 정권을 잡고 있을 때는 사실은 그 가까이도 못 갔어. 그러고 이런 말을 내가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정치하는 사람은 야당은 투사를 찾고 말이에요. 여당은 세파트를 찾는다. 이래요. 아래 사람은. 야당은 투사를 찾는다는 건 뭐냐면 막 덮어놓고 싸움 잘하는 사람을 제일 좋아하는 것이 야당이다. 두 번째는 여당은 왜 세파트를 찾느냐 하면 그거 저거 따지지 않고 저 가서 물어 하면 막 무조건 들고 무는 사람, 그게 바로 세파트란 말이에요. 아, 저 친구 조져 이라는데 그 사람 말이 옳은 것 같는데요. 이리 이야기하면 그거는 여당에 있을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참 한심한 이야기죠. 근데 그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정치를 하려거든 야에서 시작하라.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이섭대천해야 하느니라. 이섭대천이 뭐냐면 도전해야 하느니라. 강가에 서서 강을 건널 줄 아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나 정치에, 나는 막 정치가는 참 되고 싶은데 밖에 나와서 내 표 하나 찍어 주시오, 뭐 나 좀 어떻게 해주시오 하는 게 아이 죽을 시렵고 참 이상하다. 이런 사람은 정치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강을 건널 줄 아는 사람이라야 한다.
그 첫 번째 조건이에요. 야에서 시작하고 용기를 내 도전할 줄 알고. 세 번째가 뭡니까? 아까 불리군자정이라는 말인데 이번에 리군자정이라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아까 사업에 실패했을 때는 군자는 불리합니다 라고 했죠. 정치는요, 군자가 이롭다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정치하려거든 껍데기가 잘 생겨야 합니다. 첫째, 군자처럼 생겨야 한다. 그 속에 교양이 있으면 더욱더 좋고 사상이 있으면 더욱더 좋다. 군자가 아닌 자가 정치하려고 나서지 마라. 아, 이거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덩치면 가지고 아무렇게나 하던 사람이 나 정치하겠어 하고 뛰어다 되는 게 아니다. 정치가는 군자라야 한다. 생긴 외양도 우리의 리더같이 생겨야 하고, 두 번째는 말도 잘하고, 속에 든 것도 좀 있고, 또 학벌도 좋고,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는 상태에서 정치를 해야지, 뭐 아무렇게나 살던 사람이 나 정치하겠습니다 하고 튀어나와 봤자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신임하거나 믿어주거나 또는 정치인으로 성공을 시키지 않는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정치가 3대 요소입니다. 첫 번째, 야에서 시작하라. 두 번째, 용기를 가져야 한다. 그러니까 막 우리 속된 말로 얼굴에 철판 깔아야 한다. 강을 건널 줄 아는 용기를 가지고 무슨 일에 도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국회의원 출마를 하는데, 그럼 이제 뒤에 전략이라는 것도 나오겠지만 사실은 용기를 내서 출마할 줄 알아야 돼. 당에서는 하라는데 내가 이 자신이 없는데 어디 가서 내가 국회의원 해주십시오 하고 얼굴을 내밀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이 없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도전할 줄 알아야 한다. 세 번째는 군자라야 한다. 정치하고 싶습니까? 당신 군자요. 묻고 싶습니다. 생긴 용모가 거울을 들여다보고 내가 군자답게 생겼는가? 내 뒤에 학벌이 좋은가? 내가 정말 그 학문을, 학벌이 나쁘다 하더라도 학문을 많이 해서 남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정치적인 외향을 갖고 있는가? 이 세 개의 요소를 정확하게 따져서 정치를 하고 싶으면 그에 도전해 보시도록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